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이십사 회 양계장의 옥수수 갈기. 죤박의 양계장에서 오 년 전 만든 초기 양계 세 동의 내부를 부수고 옥수수 창고와 가지고 있던 소형 옥수수 분쇄기 두 대, 새로 구입할 대형 옥수수 분쇄기 한 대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농장에는 직접 사료를 주는 직원들과 그들의 외적 업무를 수행하는 모조 직원들이 있으며 보조 직원은 건설, 보수, 청소 등 모든 일을 합니다. 제가 직접 구상하고 설계하여 업무를 주면 거의 모든 농장 관련 일들을 하는데 별도의 외주를 주어 작업하는 경우는 매우 적습니다. 지붕을 허물고 돌과 흙을 덮은 후 시멘트와 모래를 섞어 다지면서 건조장을 만들고 옥수수 분쇄기를 설치하고 수리하고 거의 모든 일을 자체적으로 처리합니다. 드디어 세 동의 옥수수 보관창고와 건조장을 사업용을 투입하여 이 개월 만에 끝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두 대의 소형 옥수수 분쇄기를 수리하고 고치고 하여 설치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전에는 간 옥수수를 구입했기 때문에 소형 분쇄기만 사용해도 별 문제가 없었지만 이젠 옥수수를 알맹이로 구입을 하니 두 대로 사십오 킬로그램짜리 하루 이십 마대를 갈아도 하루 사용하는 옥수수 사료를 감당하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하였습니다. 드디어 마카사르에서 주문한 대형 발동기와 분쇄기가 이 주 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발동기와 분쇄기 무게가 약 삼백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는데 설치하는데 쉽지 않네요. 직원들이 열심히 설치 작업을 하는데 일주일 정도가 걸렸습니다. 드디어 가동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 명을 붙여 하루 종일 갈아도 마흔세 대마대밖에 갈지 못하는데 용량은 충분하지만 직접 분쇄기에 넣으니 능률이 오르지 않고 중간에 버리는 시간이 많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투입 인원도 줄여야 하고 하루 약 팔십 마대 정도는 갈아야 하는데, 그래서 파이프 컨베이어 스크루 기계를 찾아 주문하면 되겠다 했는데 옥수수 안에서 못도 나오고 구슬도 나오고 이 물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결국 분쇄기 안에 축들이 전부 깨져버리는 큰 사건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옥수수 선별기가 먼저 필요하다고 판단, 공장을 찾아 주문을 해보려고 했지만 이곳은 시골, 대도시에서 구입도 어렵고 비싸고 운송비도 많이 들고 결국 직접 제작하기로 결정, 인터넷에서 관련 자료를 검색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인터넷에서 선별기를 검색할 수 있지만 상세한 구동 방법의 등에 대해서는 찾을 수가 없어 고민과 시행착오를 하면서 만들어 보았는데 심한 진동으로 연결 부분이 부러지고 용접한 부분들이 계속 깨지고 떨어지고 나면 반나절도 사용하지 못하고 또 망가지고 새로운 구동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방법을 찾았는데 모래를 선별해주는 장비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옥수수 선별기를 모래 선별기와 같은 방식으로 개조해 보았는데 이번에는 대성공했습니다. 선별기 안쪽만 진동을 하면서 이물질 제거만 제대로 되네요. 입고된 옥수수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부터 꺼내어 선별기에 돌리니 옥수수를 먹는 좀벌레부터 시작해서 썩은 부분, 못 등 이물질들이 엄청 제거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옥수수 분쇄기 안에 있는 철 필터가 계속 이물질로 인해서 깨지고 망가지는데 원철판이 너무 얇아서 이, 삼 일 정도면 망가지고 이번엔 철판 이 밀리미터 원판을 구입하여 사이즈에 맞게 자른 후 필터에 직접 구멍을 뚫어 교체를 했는데 다행히 이것도 성공. 기존 발생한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파이프 컨베이어 스크루 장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역시 인터넷에서 관련 장비를 찾고 제작 방법을 찾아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상세한 설계 도면이 없으니 일일이 만들고 고치고 부수고를 여러 번 반복하면서 가장 핵심 부품인 옥수수를 위로 올리는 기어를 일일이 자르고 용접하기를 오 일간 모터를 붙여서 전기를 공급하니 만든 기어축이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힘들게 만든 장비에 옥수수를 넣으니 윗부분으로 와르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뭐 설치한 분쇄기 옆에 구멍을 파서 준비된 기계를 넣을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엄청 무거워 다섯 명이 낑낑거리면서 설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농장은 산속이라 전신주에서 거리가 멀어 전기가 백팔십 볼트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모터에 힘이 달리니 옥수수가 올라가다가 멈춰버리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다시 여러 방법을 시도하던 중 분쇄기 발동기 동력을 연결하는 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제대로 동력을 공급받은 기계는 힘차게 옥수수를 끌어올려서 분쇄기에 넣습니다. 이렇게 옥수수가 분쇄기 통해 와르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한 달의 시간을 문제가 없게 하는데 많은 직원들이 엄청 고생을 하였습니다. 직원들이 고생한 덕분에 만든 장비들이 잘 돌아가기 시작하네요. 하지만 장비 모양은 완전 골동품 수준이 되었습니다. 이젠 마지막 문제로 갈면서 나오는 분진 때문에 직원들이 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또 고민하다가 분진이 나갈 수 있는 굴뚝을 붙여보기로 하였습니다. 각종 부품들의 잔고장은 계속 나오고 있지만 역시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것도 최적의 모델을 만들어 붙였습니다. 하지만 마대를 갈 때 나오는 분진은 막을 수가 없네요. 작업 직원에게 미안하기도 하지만 그대로 일을 시켜 부담을 줄여봅니다. 옥수수 선별기를 거쳐 파이프 컨베이어 스크롤을 거친 옥수수는 분쇄기로 들어가고 거칠게 갈아진 옥수수가 마대에 담겨지면 전자저울에 올려 사십오 킬로그램씩 담습니다. 이젠 두 명으로 작업이 가능하고 근무 시간에 육십, 칠십 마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옥수수 분진을 뒤집어 쓴 직원을 보면서 애처로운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아무 불평 없이 작업을 하는 직원을 보면서 이곳 시골 양계장에서 오십여 명의 직원들이 성실히 일하는 이유를 느끼게 됩니다. 대도시보다 적은 월급을 주지만 그들에게 그 돈은 가족과 본인에게는 이런 힘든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수수 창고를 만들었으니 사료 확보를 해야 하겠지요. 콘센트락 복합사료는 수라바야 씨지에서 마카사르 포판에서 들어오고 옥수수는 주산지인 옆섬 문화섬에서 들어옵니다. 사월부터 본격적인 옥수수 수확철이 시작되면 이곳 농장까지 운송비 포함 킬로당 약 이천오백 루피아까지 떨어집니다. 양계동을 개조한 세계 창고에는 대략 약 이백 톤 정도의 옥수수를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이 시기에 확보를 많이 해야 합니다. 문제는 자금인데 농장 투자자분들의 도움을 좀 받고 자체 자금을 최대한 돌려 옥수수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십일, 십이월이 되면 평균 두세 배의 가격까지 올라 내년 사월까지 이어집니다. 올해는 사료의 확보로 인해 원가 절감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약 사 개월 기간 동안 옥수수 창고 개축과 분쇄기 등 장비 제작 설치를 함께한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이 동영상을 통해 감사함을 전합니다. 화이팅! Silakan klik like, share dan subscribe ya. Terima kasih banyak.